지금 네 시 오 분이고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현재 설악산이고요. 저번에 울산바위 갔을 때 비가 와가지고 경치를 제대로 못 봐서 경치도 볼 겸 해서 오늘은 대청봉에 올라가려고요. 지금 이제 여기 설악산 입구 들어가는 중이에요. 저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좀 일찍 출발했어요. 쉬엄쉬엄해서 올라오려고요. 왕복으로 보통 열두 시간, 열네 시간 걸린대요. 와, 엄청 캄캄하다. 엄청 캄캄해서 무섭다. 여기 저 혼자 올라가요. 등산 초보가 대청봉을 도전합니다. 잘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에는 등산화도 신고 왔어요. 그리고 카메라는 목에 걸고 있고요. 혼자라서 무서웠는데 다행히 저기 사람이 있어요. 걸음 엄청 빨라서 못 따라가겠는데요. <laughs> 비선대 대청봉은 왼쪽. 컴컴하다. 지금 여기 온통 컴컴해가지고 무서워서 카메라는 계속 켜고 가는 중이에요. 와, 어떻게 가로등 하나가 없네. 너무 컴컴하다. 랜턴 없었으면 여기 지나가기 힘들었겠다. 아까 그 사람 속도가 너무 빨랐어. 뒤따라가고 싶었는데 이 시간에도 사람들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어. 어우, 더워요. 패딩 가지고 올까 고민했었는데 짐이 많아서 안 갖고 왔거든요. 아유, 안 가져오길 다행이네. <laughs> 더워요. 아, 저기 불빛 보이네. 저쪽이 아무래도 비선대인가 보다. 비선대까지 다 왔어요. 비선대 도착 시간이 한 시간 정도 걸렸네요.
안전 다녀오시죠.
네, 안전 다녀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게 랜턴
아, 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비선대에서 다섯 시 십오 분에 출발해요. 비선대에서 시작하자마자 돌언덕이네요. 으이샤, 대청봉이 엄청 힘든 코스라서 제가 무사히 잘 올라갈 수 있을지 성공할 수 있을지. 아까는 여기 숲길 지나가는 거 무서웠거든요. 근데 비선대에서 등산객들 많이 지나가니까 이제 마음이 놓이네요. 이제는 안 무서워요. 그래서 원래는 비선대에서 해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려고 했는데요. 등산객들 많이 지나가서 그냥 해 안 떴어도 지금 지나가는 중이에요. 원래는 비선대 풍경도 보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해 뜨려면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으이샤, 울산바위 다녀왔더니 조금 체력이 좀 좋아졌어요. 그때만큼 그렇게 힘들지가 않네? 그리고 이 지팡이가 있으니까 이게 올라갈 때 의지가 되네요. 대청봉까지 칠 킬로미터 남았어요. 여기가 어두워가지고 풍경을 제대로 못 봐서 아쉽네요. 이따가 해 뜨면은 풍경 볼 수 있겠죠. 아, 빨랑 해 떠서 풍경 보고 싶다. 아, 여기 구급함도 있네. 비상약도 다 이렇게 있구나. 헤드랜턴. 오, 불 들어오네. 현재 위치 귀면암에 있어요. 여기 귀면암. 요 바위가 귀면암이래요. <laughs> 음. 이제 풍경이 슬슬 보이기 시작하네요. 해 완전히 뜨면 진짜 멋있겠네요. 와, 예쁘다. 음.
이제 대청봉까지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여기가 코스가 힘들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안개가 없으니까 풍경 진짜 멋있네요. <laughs> 지금 저 혼자 올라가는 거라서 쉬엄쉬엄 올라가고 있어요. 풍경 사진도 찍어가면서. 와, 여기 바위 지나갈 때 무섭다. <laughs> 넘어질까봐 무섭네. 아, 여기에 깔리면 그냥 찌부되겠네. <laughs> 제가 속도가 느려가지고 <laughs> 먼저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가요?
대청봉 가요. <laughs> 예. 지금 여기에서는 핸드폰도 안 터져요. 지금 등산 시작한 지 세 시간 넘었어요. 비도 안 오고 풍경이 예쁘니까 엄청 좋네. 안녕하세요. 여기 등산하는 분들 다들 지나가시면서 인사를 해주시네요. 이번에 울산바위 올라가면서 다시는 등산 안 해야지 했는데 막상 올라오고 나니까 이게 <laughs> 괜찮더라고요, 등산이. 등산화도 샀어요. 이번에 구매한 등산화인데요. 발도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빨간색으로 물들었네. 와, 예쁘다. 저쪽에 해 뜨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일 분이에요. 여기는 돌 언덕이 많네요. 혼자서 컨디션 유지해가면서 천천히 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 올라갈 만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인사를 해주시네. 우와, 엄청 멋있다 여기. 우와. 먼저 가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음. 울산바위 코스는 외국인이 많았는데 이쪽 코스는 외국인이 한 명도 안 보이네요. 풍경 진짜 멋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이게요? 와, 엄청 잘 끓고 있다. 우와. 음, 다 먹었어요. 음. 한 오십 분 정도 쉬었고요. 이제 올라갈게요. 등산할 때는 몰랐는데 앉아있으니까 엄청 춥네요. <laughs> 밖에서 먹으니까 너무 추웠어요. 아, 계단이 많네. <laughs> 천당에 온 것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래요. 천당폭포. 아, 아, 계단 엄청나다. 와, 풍경 엄청 멋있다 여기도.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야? 와, 절벽이네. 으이씨. 와, 와, 물이 얼었다 여기. 와, 물이 얼었어 여기. 와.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기 엄청 험하네 길이. 으이씨. 먼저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휴, 힘드시네.
<laughs> 여기서부터는 해가 떠가지고 더워요. <laughs> 저기 밑에서는 햇빛이 안 들어서 추웠는데 여기는 덥네요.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이에요. 와, 계속 돌계단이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가세요.
아, 예.
제가 많이 느려가지고.
아, 스틱을 이렇게 잡으시면은 이게 힘이 이렇게 요거를 아래로, 예, 길이 조절하시고.
예. 아, 예, 예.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산행 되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계속 돌계단 오르막길이에요.
자, 대청봉이요.
어디까지 가시게요?
<laughs> 즐거운 산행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어, 대청봉 이제 이 점 칠 킬로미터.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이 분이에요. 현재 위치 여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슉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여기까지 갈 거예요. 대청봉. 저 중간에 포기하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히 포기 안 하고 올라왔어요. <laughs> 여기는 출입금지. 그냥 전망대였는데 운영 안 하나 보다. 와, 이제 내리막길이다. <laughs> 힘들게 올라왔는데 다시 쭉 내려가요. 와, 으, 제일 힘든 코스를 이제 넘어왔으니까 대청봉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으, 아까 돌계단이 제일 힘든 코스였던 것 같아요. 한 시간 동안 계속 돌계단만 올라갔었거든요. <laughs> 저기가 희운각 대피소구나. 우선은 저기 희운각 대피소에서 간식도 먹으면서 좀 쉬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대피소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 희운각 대피소. 아까 네 시에 출발해서 여섯 시간 반 걸렸어요. 여기 희운각 대피소까지. 음, 열 시 오십팔 분에 출발해요. 아, 계속 계단이네. 우와, 길이 엄청 험하네. 아. 소청봉 가는 길이 엄청 험난하네요. 아. 와, 절벽을 올라가네.
어디로 갔다 오려고 일로 가요?
대청봉 가려고요.
일로 갔다 일로 내려와요, 오늘?
오색으로 내려가려고요.
잘 다녀오세요.
예, 즐거운 산행 되세요. 와, 여기 절벽이에요, 절벽. 예.
올라가 봤어요, 이 길로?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예.
계속 이래요.
아, 그렇구나.
대청봉까지 가실 거예요?
예.
바람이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손이 흔들릴 정도. 혼자 오셨어요?
예.
대단하시다. 용기가 대단하시네.
<laughs>
안산하세요.
예, 안전산행 되세요.
네.
여기에는 밧줄도 있어요. 밧줄 붙잡고 올라가라고. 우와, 아, 거의 낭떠러지처럼 생겼네. 우와.
오세요.
<laughs> 네.
수고하십시오.
네, 안전산행 되세요.
네.
여기는 손잡이 잡고 올라가야겠다. 으쌰. 으쌰.
희운각 대피소에서 소청봉까지 코스 진짜 엄청 힘들어요. <laughs> 위쪽은 단풍잎이 없어요. 다 떨어졌어요, 잎들이. 여기는 추워가지고.
아유, 아니에요. 올라오세요.
<laughs> 먼저 지나가세요.
아직 한참 가셔야지.
<laughs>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십육 분이에요.
아유.
대청봉 도착하면 한 두 시쯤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네 시 출발해가지고 열 시간 걸리네요. 이 걸음으로 이렇게 천천히 올라왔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진짜 중간에 포기할 줄 알았는데 포기 안 하고 끝까지 오게 되는 것 같네요. 와, 다 올라왔다. 아, 소청봉 엄청 빡세요. 희운각 대피소에서 올라오는데 두 시간 넘게 걸렸어요. 지금 한 시 일 분이에요. 대청봉 일 점 이 킬로미터. 대청봉 이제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중청대피소는 한 시 사십사 분에 도착했네요. 아, 대청봉은 두 시 넘어서 도착하겠네. 우와, 엄청 오래 걸렸다.
이거 이거 이렇게. 저 용화장성 갔었는데.
음, 저는 이제 대청봉으로 향해서, 와, 여기 절벽을 올라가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저기 보이는 게 대청봉인가 봐요. 도착 시간이 두 시 십팔 분에 도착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내려가는 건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내려가려고요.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사 분이네요. 온도가 지금 영하는 아니네. 물이 얼었네.
어, 어디 아주.
네, 우와.
어.
와, 깡깡 얼었다. 이따가 서울 올라가는 거는 일곱 시 차로 예약했어요. 다섯 시까지는 내려가야 돼요. 다섯 시. 와.
근데 혼자 오셨어요?
예.
아, 그냥
저 혼자 오고 싶은데 나야말로 용기가 안 나갖고.
예. <laughs> 시집 못 간 노처녀요. <laughs> 예,
못 간 놓쳐요?
시못노?
예, 시못노.
아니, 이렇게 이쁜 아가씨가 왜 안 갔겠지?
<laughs> 이쪽은 진짜 나무에 다 가려서 경치는 볼 수가 없네요. 지금 계속 내리막길만 가고 있어서 무릎에 무리가 조금 오네요. 벌써 열 시간 넘게 산행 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서 가세요.
예, 안전 산행하세요. 내리막길만 쭉 있어요. 우와, 계단. 아, 이거 계단이. 신혼공간 나와서 좀 쉬다가 가야겠어요. 두 시 이십사 분쯤에 출발해서 세 시 사십일 분이에요. 아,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서둘러야겠어요. 음, 아직 절반도 못 내려왔네. 현재 여기예요. 음, 아직도 한참 내려가야 되네요. 이제 삼분의 일 내려왔어요. 음, 다람쥐네. 우와, 계단 엄청나다. 계단 계속 있어요. 여기는 풍경 좋네요. 아, 지금 네 시 삼십구 분 출발한 지 두 시간 넘었어요. 아, 와, 다 왔다. 거의 일곱 시네. 아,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애는 아니야. 그냥 컴퓨터로 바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